안녕하십니까. 미국 노동부 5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라고 합니다. 전년 동월보다 4.0% 상승, 지난 4월 4.9%보다 인상폭 감소. 좋은 뉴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속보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상승률 4.0%는 2021년 3월 이후 2년여 만에 가장 낮은 수준이다. 전월 대비로도 0.1% 올라 지난 4월 0.4%보다 상승폭이 작아졌다. 아주 좋은 그런 반가운 뉴스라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말씀드릴 남양주 왕숙 안양매곡 공공분양 사전청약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59타입이 3억 3천대, 이 정도면 저렴하다. 남양주 30%, 경기 20%, 수도권 50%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나눔형, 선택형, 일반형인데 이번에 나오는 것은 나눔형이 되겠습니다. 시세의 70%를 본인이 가져가고 30%는 공공기관에 내면 됩니다. 한도는 5억, 금리는 1.9에서 3.0, 만기는 40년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남양주 왕숙 A19, 그리고 안양매곡 예스원. 남양주 왕숙 A19는 62야 932세대가 되겠습니다. 안양매곡은 85 이하 204세대가 되겠습니다. 합해서 1136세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한번 잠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남양주 왕숙 A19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GTX-B 예정, 그 다음 9호선 연장 예정, 8호선 별내선 예정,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교통이 훨씬 지금보다 좋아진다. 그리고 여기 왕숙천이 이렇게 흐르기 때문에 경관도 좋다. 또 수도권 제1순환도로 세종포천 고속도로로서 교통도 좋다.
그 다음 여기는 안양 매곡이 되겠습니다. 위에 부분이 되겠습니다. 안양 매곡은 예스원 여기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1호선 또 4호선 또 여기 안양 운동장역 여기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월판선 예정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도로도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제2 경인고속도로, 국도 1호선, 그래서 교통도 좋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양주 왕숙지구 A19와 예스원 두 개 다 추천을 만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양주 왕숙은 지역 구분이 있습니다. 우선 공급 비율이 해당 주택 지역 남양주에서 30%, 경기도 20%, 수도권 50%가 되겠습니다. 안양 매곡은 안양 100%가 되겠습니다. 이게 조금 이렇게 넓게 했으면 좋겠는데 안양만 이렇게 100% 되어 있네요. 그래서 여기 남양주에서는 남양주 1년 이상, 경기도 6개월 이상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안양 매곡은 안양시 1년 이상 거주자로 되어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총 자산 보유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건물, 토지 더하기 자동차 더하기 기타 자산 더하기 금융자산에서 부채를 뺀 3억 7,900, 이것이 이렇게 이하로 돼야 합니다. 청년 특별 공급은 신청자 본인이 2억 8,900, 그리고 부모는 10억 8천 그 이하야 한다, 그렇게 규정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남양주 30%, 경기도 20%, 기타 수도권 50% 있으니까 많이 이렇게 청약하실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안양 매곡은 안양만 100%다. 그래서 남양주 왕숙은 GTX-B 여기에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수한 교통, 편리한 생활, 쾌적한 자연이다. 안양 매곡은 이렇게 종합운동장역 일대 미니 신도시급, 이것을 기대를 크게 하고 있습니다. 편리한 교통, 윤택한 생활, 따뜻한 자연이다. 그러면 한번 위치를 한번 잘 한번 보도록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먼저 여기가 남양주 왕숙 A19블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렇게 여기 나와 있는 바와 같이 GTX-B 예정, 또 9호선 연장, 또 8호선 별내선 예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위에 쭉 가면 이게 바로 왕숙천이 됩니다. 왕숙천이 쭉 이렇게 흐르게 되겠습니다. 경관은 좋다. 그 다음 이게 바로 안양 매곡이 되겠습니다. 안양 매곡은 여기 안양 운동장역 여기 예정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미니 신도시급이 이렇게 됩니다. 또 월판선 예정으로 되어 있어서 교통도 좋다. 수도권 제1 순환고속도로, 제2 경인고속도로, 도로도 좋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양주 A19 안양매곡 예스원이 있는데 남양주 왕숙은 여기에 이렇게 보면요, 46 타입이 2억 6,300입니다. 55 타입이 3억 1,100, 59 타입이 3억 3,600. 이 정도면 뭐 싸다고 봐야겠죠. 그리고 안양매곡은 59 타입이 4억 3천, 74 타입이 5억 4,300. 이 정도면 저렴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사전청약 공급 호수를 보면 남양주 왕숙이 932, 안양매곡이 204, 합해서 1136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별공급, 청년, 신혼부부, 생애최초 이렇게 나와 있고요. 남양주 왕숙은 일반 공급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총 공급의 수는 232. 그리고 안양매곡 거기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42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것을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다음 여기에 이렇게 보면 거주 의무는 이렇게 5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5년. 5년 동안 이렇게 사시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5년 동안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여기에 분양주택의 거주 의무기간은 5년이다. 여기 5년으로 이렇게 나와 있죠. 5년이다. 이렇게 5년이라는 거 참고로 이렇게 이해해 주시고요. 그리고 총자산 판정 기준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을 꼼꼼히 이렇게 봐야 합니다. 그래서 부채를 뺀 거 그렇게 아까 말씀드린 바같이 3억 7,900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부동산, 건물, 토지, 자동차, 기타 자산, 금융자산에서 부채를 빼야 합니다. 부채. 이것을 좀 잘 이해해 주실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니까 청년 특별공급 소득 수준도 나와 있습니다. 청년 특별공급 수준. 그래서 1인 234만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것도 잘 여러분이 이렇게 보기 바랍니다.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 평균 소득 기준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신혼부부 생애 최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신혼부부 이렇게 3인 이하가 455만원 이렇게 나와 있죠. 또 생애 최초 우선 공급 70%가 650만원 이하, 자녀 공급 846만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하 일반 공급은 650만원이다. 이거 잘 여러분이 잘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번에 잘 당첨되어서 행운과 행복을 찾을 수 있도록 해주기 바랍니다. 항상 여러분의 행복, 행운이 찾아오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